Marfa, Texas say the phenomenon, simply known as the Marfa ghost lights, are occurring at an astounding rate over the last few months. Witnesses report that the red orbs of light, angle and dance above the Chinati Mountains for several minutes before quickly disappearing into the blackness of the small ocean. Although the lights have been visible for over a week, そう。 일단은 쿠드 점수 올라가는 걸잘 봐야 돼요. 허니를 잘 하려면 지금 점수가 빠르게 100점 올라간 거 보면 가스 그쪽 아마 어디지? 아마 제너레이터 그쪽에 아마 자물쇠 두개 대고. 그럼 이제 배터리 쪽으로 이제 가서 CC가 최대한 안 나올 만한 곳. 50점 다 걸렸고 아마 카베터리 쪽일 텐데. s 카베터리 오죠? 뜨거세요? 쿡 쫓아오고 있고. 북 카베터리요? Who are you? How did you get here? I can make it. I promise. How many are there? Come on. 어저는데 쿠은 카베터 쪽에 있거든요. 음. 집안에 피지박스 있고. 뭐야, 여기 왜 잠수에 안 걸려있지? 개웃기네. 그 어, 열어줘, 열어놔야지. 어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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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ssy is just fucking immune to door stuns, apparently, literally hit her bitch ass like 50 fucking times with the door and it just did fucking nothing holy fuck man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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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끌고 있구나. <laughs> 그러면 그냥 빨리 발전기 창이라든가. 제 눈을 잡는다고. 번미어그로가 이쪽으로 쳐. t 들켰다. 구한테 들켰다. 아이, 까비. 젠, 라스트, 도로, 로틴. 그러면은, 저는 한번 퓨즈를 노려볼게요. 어필, 돌아올 때까지. 휴즈 되면은 바로 말씀드리고될필요다고 아, 근데 집에 있네. 위험하겠는데, 이거. 뒤지쪽이네 오케이. 그래도 뭐 수비 흐트려나가지 아마 될 거예요. 지금 주위에 아무도 없으니까. 휴즈 올라가요. 미리 가득 되세요 사보타지라 그냥 가면 돼. 쟤들이 못 가요. 근데. 아, 예, 일단 오시면 돼요. 니랜드는 노세 있으니까 되겠는데. 아, 씨, 나는 안될것 같은데. 아. 아하. 한방 빼면 가요. 아, 뭐야. 아, 그냥 가시면 돼요. 그냥 가시면 돼요. 그냥, 그냥 가셔도 돼요. 저기 안 부셔놨구나. 그냥 가시면 돼요. A little 소니는 뭐지 아, 저기 할 거네. 뭐, 나, 나가도 될것 같아요. 소니 하는 거 보니까. 퀴즈 오픈이 없어졌는데 저런 거 보면은 뭐. 이게 일단 뭐, 가서 아, 근데 소니 플레이 궁금하시면 보, 보시면 돼요. 소니가 대체 어떤 놈, 놈인가. 대체. 근데 아. 아, 제 제너레이터 끄고 그냥 나가려나 봐요. 지금 10살 납득도 없고 하는 거 보니까 음. 설마 이거 문잠쇠 열고 나가려고 하는 지금 저 그냥 제너레이터 차고 나가면 되거든요. Exactly what I need. 영어를 모르나? 영어를 <laughs> 모르나? <laughs> 아니 이 정도면은 아 듣지 않나? 잼민이가 아니서 아니 라스도까지 땄다니까. 근데. 이게 마우스를 보면은 이상한 PC인가 근데? 잠시만요 아 불쓰거나 불쓰면은 화면 돌리기 어려우니까 이게 화면 돌리는 것만 봐도 얘가 아좀 치는구나 못하는구나 딱그 생존자 할때 그냥 조금 제너레이터만 아우 가답다 그냥 제너레이터만 쳤으면 벌써 꺼졌겠다 하고 달리면 끝인데. 아 끝까지 저 마, 마지막 문을 열려고 대단하다. 또 카베토리 안 떠났으면 큰일났겠다 이거. 이런 애가 코니를 잡았으면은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이게 제가 이런 말이 좀 그런데, 제가 어쨌든 카베텔도 열고, 제너레이터도 열어가지고, 흡비를 흩뜨려 놓으니까. 물론 뭐 중앙에서 어그로를 끌어 주셨으니까 그런 건데. 어쨌든 해놨으니까 저렇게 순위가 안전하게 고뭐 마킹도 안다고 나가는 거지. 그리 만약 제너레이터만 덜렁 뚫려 있으면은, 한명 저기서 캠핑하고 있어가지고 답도 안 나오고.